일차 방정식 사 엑스 플러스 엠와이 마이너스 오 엠은 영. 그래프 오른쪽 그림과 같대요. 함수입니다. 그래프 줬어요. 자유롭게 빼낼 수 있는 코난이 되든 아니면은 저거 뭐야, 코난이어도 상관없고 그 뭐야, 그 소년탐정 뭐야, 김정일? 김정일이야 김정일이야. 뭐 아무튼 그거가 되든, 아, 그 김정일은 그 북한 수괴죠. 빨갱이 새끼. 뭐 아무튼 그것이 되든 간에 탐정에 대하고 뽑아낼 수 있는 정보들은 다 뽑아내는 거야. 이 직선이 지금 뭐라고 주고 있는 거야? 이 직선을 지금 뭐라고 명명하고 있는 거야? 사 엑스 플러스 엠와이 마이너스 오 엠은 영이라고 주고 있는 거지. 근데 이 직선이 지금 자, 뽑아낼 수 있는 정보를 한번 다 뽑아봐. 그지? 기울기가 양수 양수야. 얼마인지는 확실하게 모르지, 그치? 근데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할 수 있지. 아, 얘 기울기는 뭐야? 써먹든 안 써먹든 이게 그래프를 보자마자 머릿속에 사사사삭 들어와야 돼. 기울기 양수야 음수야? 그렇지. 그 다음 y절편은? y절편은 양수가 되겠지. 그렇지. 그 다음 뭘 지나니 지금? 뭘 지나? 어떤 점 지나? 아, 점좌표를 잘 못 읽나 보네. x가 삼일 때 y값이 일이죠. 자, 얘를 내가 함수로 잠깐 해석해 볼게. 에프엑스 대신에 삼을 넣으면 뭘 나온다? 뭐가 나온다는 얘기야? 일이 나온다는 그 말이지. 그럼 이거를 점 좌표로 해석하면 삼 일을 지나는 점이다. 직선이다. 예린아 이해 가냐? 이거 읽을 줄 알아야 된다. 이거 학생들이 은근히 못 읽어요. 진짜. 아, 삼 일을 지나는군요. 이런 것 등을 정보를 뽑아내야 된다 이거야. x가 삼일 때 함수값은 일이 나오는군요. 이렇게 해석할 줄도 알아야 돼. 예린아 이해가냐? 또 제삼, 사분면은 지나지 않는군요. 이렇게도 볼 줄 알아야 돼. 이 정보들이 확 스며 들어와야 돼. m의 값을 구하래. m의 값은 도대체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? 예린아.
저, D.
그렇지! 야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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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삼 일 지난다 그랬으니까 얘 대입해버리면 되지. 미안해, 미안해. 삼 일을 갖다 대입해버리면 m값이 나오겠죠. 왜? m에 대한 일차식 하나밖에 안 나오니까. 삼 넣어버리면 어떻게 돼? 십이, 일 넣어버리면 플러스 m 마이너스 오 엠은 영, 십이 마이너스 사 엠은 영, m값은 얼마? 십이에서 얼마 빼야 영 나와? 십이지. 사 엠이 십이어야지. m값은 얼마? 삼 나와버리겠다. 어허. 됐어요? 그럼 완벽한 일차함수식이 나오겠네? m에다 삼 넣어볼까요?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 이렇게 나오겠다. 얘는 이해 갔지? 자, 기울기 구하래요. y에 관해서 풀 필요가 없지. 기울기 얼마야?
자꾸 연습하고 따라해야 돼.
마이너스 삼분의
그렇지. 마이너스 삼분의 사. 자꾸 연습해야 익숙해집니다. 마이너스 삼분의 사다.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. 오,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 열 글자로 나타냈, 나타냈지만 세 글자로 줄여볼까요? 뭘 얘기하라? 열 글자지만 세 글자로 줄이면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면 여기 말하는 거지. 맞아 안 맞아?
마이너스
그렇지. Y 절. 혹시 Y 절편 이거 생각하냐?
아니요.
세 글자 Y 절편. 알겠죠? 어, 그렇게 해서 Y 절편을 구하라는 얘기죠. Y 절편하면 얼마야? Y를 관해서 풀어줄까? 그럴 필요 없지? 얼마?
오,
오. 근데 여기서 끝까지 긴장 놓지 말아야 될 거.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 긴장 놓지 말아야 될 거. 예린아, 요거 삼 번 문제에다 답 오라고 쓰면 돼, 안 돼? 왜 안 돼?
사,
그래. 누구한테 수학 배운 거야? 아유, 참 꼼꼼하게 잘 배웠네. 좌표라고 물어봤지? 그치? 답 뭐라고 써야 돼, 예린아?
오, 아, 영 콤마 영 콤마.
영, 오 영이냐? 큰일 날라. 영 오죠. 다 구해놓고선 틀리는 그런 짓은 하지 마세요. 영 오다. 오케이, 바리. 아이, 좋다, 좋다.